편의점에서 파는 우동 하나 때문에 그야말로 난리가 났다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아, 그 유명한 이야기요.
네, 보통 때보다 3배나 많은 물량을 준비했는데도 딱 일주일 만에 전국 편의점에서 그냥 사라져버렸대요.
심지어 발주도 막혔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이게 뭐 대기업의 야심작이 아니라 한 트로트 가수가 방송에서 선보인 레시피 하나로 벌어진 일이라는 거. 이게 정말 놀라운 거죠.
네, 오늘 저희가 함께 분석해 볼 자료들이 바로 그 현상의 중심에 있는 인물, 가수 장민호 씨에 관한 것들입니다.
자료들을 보니까 정말 다채롭더라고요.
그렇죠. 이 우동 대란을 다룬 경제기사부터 그의 방송 출연 효과를 분석한 미디어 비평 블로그, 심지어 그가 만들었다는 다른 요리 레시피 목록까지.
네, 여러 각도에서 한 인물을 깊게 들여다보고 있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 단순히 아, 장민호 씨 인기가 정말 대단하구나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그 인기가 도대체 어떻게 편의점 상품을 순식간에 동나게 만들고 또 TV 채널을 고정시키는 힘으로 작용하는지.
그 성공 공식의 속살을 들여다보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이른바 장민호 효과, 그 실체를 지금부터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가장 먼저 눈에 보이는 결과, 바로 그 문제 우동 얘기부터 시작해 보죠.
네.
보내주신 한국경제 기사를 보면 장민호 씨가 KBS 예능 신상 출시 편스토랑에서 우승한 메뉴 꾸덕명란크림우동, 이게 GS25에서 출시됐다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네, 맞아요.
아니, 물량을 3배나 많이 준비했는데 일주일 만에 품절이라는 게 이게 그냥 인기 많다 정도로 설명이 되는 수준인가요?
그 이상이죠. 거의 뭐 팬들이 작정하고 움직였다 이렇게 봐야 할 정도예요.
그렇죠.
그렇죠. 이건 단순한 팬심을 넘어선 하나의 거대한 소비 현상으로 봐야 해요. 기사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뜯어보면 더 놀라운데요.
어떤 점이요?
이 우동이 출시 보름 만에 냉장면 카테고리에서 그 기존의 모든 강자들을 다 제치고 단숨에 1위를 차지했어요.
와, 보름 만에요?
네, 여기서 우리가 봐야 할 건 단순히 한 상품의 대박이 아니에요. 그 이면에 아주 효율적으로 설계된 거대한 시스템이 있다는 거죠.
시스템이라고요? 그냥 인기 있는 연예인이 만든 음식을 상품화한 것, 그 이상이 있다는 말씀이시죠?
정확합니다. 제가 보기엔 이건 뭐랄까, 방송사가 R&D를 하고 연예인이 마케팅을 하며 유통사가 전국에 판매망을 깔아주는 거의 완벽에 가까운 비즈니스 모델이에요.
아, 방송사가 R&D를 한다.
네. 기사를 보면 GS25가 편스토랑이랑 손잡고 지금까지 출시한 상품만 33종류고요. 누적 매출이 530억 원이 넘어요.
530억 원이요?
네. 방송사는 시청률도 잡으면서 동시에 IP, 즉 지적재산권을 팔아서 수익을 내는 거고요.
GS25는 방송을 통해 이미 검증되고 화제가 된 상품을 안정적으로 공급받는 거죠.
서로 윈윈하는 구조군요.
그렇죠. 장민호 씨의 우동은 이 잘 짜인 시스템 위에 그의 엄청난 팬덤이라는 강력한 연료를 주입했을 때 얼마나 폭발적인 결과가 나오는지를 보여준 가장 극적인 사례인 셈이에요.
와.
TV 화면 속 레시피가 다음날 바로 우리 동네 편의점 저녁 식사로 바뀌는 거의 마찰이 없는 파이프라인이 구축된 겁니다.
마찰이 없는 파이프라인이라는 표현이 정말 확 와닿네요. 그러니까 장민호 씨의 인기는 그 파이프라인을 최대로 가동시킨 핵심 동력이었던 거군요.
바로 그거죠.
근데 편의점 진열대를 장악하는 것도 대단하지만 사실 방송사 입장에선 이게 진짜 시청률로 이어지는지가 더 중요하잖아요.
물론이죠. 그게 제일 중요하죠.
그 부분은 어땠나요?
바로 그게 이 퍼즐의 다음 조각입니다. 상품 판매와 시청률, 이 두 바퀴가 함께 굴러가야 이 시스템이 계속 유지되니까요.
데일리 스포츠 한국 기사를 보니까 바로 그 시청률에 대한 답이 있더라고요.
네.
최근 방송된 편스토랑 포항편이 아주 재미있는 사례예요. 장민호 씨가 동료 가수들이랑 포항에 가서 제철 과메기로 과메기 오마카세라는 3코스 요리를 선보여요.
과메기로 코스 요리를요?
네, 들기름에 구운 과메기, 양념 과메기 구이, 그리고 마지막 피날레가 과메기 버터라면이었어요.
과메기 버터라면이라 <laughs> 상상만 해도 굉장히 강렬한 조합인데요.
저도 솔직히 맛이 상상이 잘 안 가는데 바로 이 라면을 끓여 먹는 장면이 그날 방송 전체에서 분당 최고 시청률 5.3%를 찍은 최고의 1분이었다는 거예요.
5.3%요?
네, 5.3%라는 숫자가 그냥 높다는 걸 알겠는데 요즘 같은 시대에 한 장면이 이 정도의 주목을 받는다는 게 이게 흔한 일인가요?
전혀 흔하지 않죠. 특히 요즘처럼 볼거리가 넘쳐나는 다채널 다플랫폼 시대에는.
그렇죠.
여기서 보내주신 S07 미디어 비평 블로그의 분석을 연결해보면 그 이유가 아주 선명해집니다. 왜 하필 장민호 씨가 그것도 과메기 라면에 끓이는 장면이 시청률을 폭발시켰을까?
네, 그게 궁금해요.
이 블로그는 두 가지 이유를 드는데 두 번째 이유가 핵심이에요.
첫 번째는 코로나 팬데믹 영향이었고 두 번째가 핵심 시청자층 문제라고 했죠.
맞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이제는 좀 상수가 됐죠. 팬데믹 때 콘서트나 행사가 막히면서 미스터트롯 출신 스타들이 대거 방송으로 몰렸고 팬들에게 TV는 거의 유일한 소통 창구가 됐어요.
네, 그건 이해가 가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두 번째, 바로 장민호 씨의 팬덤, 즉 그의 핵심 지지층이 누구냐는 거예요.
누구죠?
바로 TV라는 매체의 가장 충성스러운 주 시청자층인 중장년층이죠.
아, OTT보다는 여전히 거실 TV로 본방송을 보는 그 세대 말이군요.
맞아요. 방송사 입장에서 이분들은 절대로 놓칠 수 없는 집토끼 같은 존재예요.
집토키요.
네, 젊은 층은 유튜브나 넷플릭스로 흩어지지만 이 세대는 여전히 정해진 시간에 TV 앞에 앉아요. 시청률 조사의 가장 확실한 기반이죠.
그렇군요. 그런데 장민호 씨는 그 세대에게 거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는 인물이란 말이에요.
그러니 방송사 입장에서는 장민호 씨를 캐스팅하는 건 단순히 인기 가수 한 명을 섭외하는 게 아니에요.
아, 그 이상이다.
네, 그의 뒤에 있는 TV를 가장 열심히 보는 수만 명의 충성 시청자들을 통째로 끌어모은 것과 같은 효과를 내는 거죠. 이건 거의 시청률 보증수표나 다름없는 아주 영리한 전략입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방송사는 장민호 씨를 캐스팅하는 순간 이미 일정 수준 이상의 시청률을 확보하고 시작하는 셈이네요.
그렇죠. 그가 요리를 하든 노래를 하든 그의 팬들은 일단 채널을 고정할 테니까요.
그리고 그가 하는 콘텐츠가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면 방금 그 과메기 버터라면 사례처럼 순간적으로 시청률이 폭발하는 현상까지 만들어내는 거고요.
정확합니다. 근데 이 모든 시스템이 완벽하게 돌아가려면 주인공인 장민호 씨가 시청자들에게 어떤 미두를 줘야 하잖아요. 그냥 방송용으로 억지로 하는 모습이었다면 팬들조차도 외면했을 수 있고요.
아, 진정성 문제.
네, 우리 오빠가 진짜 요리를 좋아하고 잘한다는 그 진정성이 느껴져야 이 모든 게 가능하지 않을까요?
정확하게 핵심을 짚으셨어요. 그 진정성이라는 접착제가 없다면 이 모든 구조는 쉽게 무너질 수 있죠.
그렇죠.
바로 그 지점에서 보내주신 10,000개의 레시피 자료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네, 저도 이 자료를 보고 좀 놀랐어요. 편스토랑 우승 메뉴 말고도 명란 애호박 덮밥, 명란 김곰탕면 같은 레시피들이 올라와 있는데 재료들을 보면 되게 평범해요.
맞아요. 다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이죠.
네, 명란젓, 애호박, 곰탕라면 다 우리 집 냉장고에 있을 법한 것들이잖아요. 근데 이걸로 꽤 근사하고 창의적인 요리를 뚝딱 만들어내요. 이런 모습이 요리하는 섹시한 남자, 이른바 요섹남이라는 그의 캐릭터에 진짜 깊이를 더해주는 것 같아요.
그 진정성이라는 포인트가 정말 중요하긴 한데 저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예측 가능한 판타지의 제공도 큰 역할을 한다고 봐요.
예측 가능한 판타지요. 그건 무슨 뜻이죠?
팬들은 장민호 씨가 요리를 잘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좋아할 만한 요리를 할 거라는 믿음이 있는 거죠.
아,
말씀하신 것처럼 대중적인 재료로 만드는 친숙하지만 살짝 특별한 요리. 너무 멀게 느껴지지도 너무 평범하지도 않은 딱 그 지점을 정확히 공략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팬들이 원하는 모습이고 방송은 그 기대를 정확히 충족시켜주는 거고요.
바로 그거죠. 그리고 그 믿음과 자부심이 어디로 집결되느냐? 바로 함께 보내주신 장민호 씨의 공식 팬카페 민호특공대로 이어지는 겁니다.
아, 팬카페. 회원수가 3만 명이 넘는다고 나와 있더라고요.
네, 근데 이건 단순히 숫자의 문제가 아니에요. 자료를 보면 2025-26 전국 투어 콘서트 같은 대규모 행사가 공지되고 팬들이 조직적으로 움직이는 일종의 전투 본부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전투본부라니 그만큼 팬덤의 결속력과 행동력이 강하다는 의미시군요.
네, 바로 이 강력하고 조직적인 팬덤이 있기 때문에 장민호 씨가 방송에서 보여주는 진정성 있는 모습, 예를 들어 능숙하게 요리하는 모습 같은 것들은 팬들에게 더할 나위 없는 자부심의 근거가 돼요.
우리 가수는 이런 사람이다 하는.
그렇죠. 우리 가수는 노래만 잘하는 게 아니라 요리까지 이렇게 잘하고 다정해 라는 유대감이 형성되는 거죠. 그러면 이 팬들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당연히 본방을 사수하겠죠.
네, 본방사수에서 시청률 올려주고 그의 레시피로 만든 우동이 출시되면 우리 오빠를 위해서라도 사야지 하면서 기꺼이 지갑을 여는 핵심 동력이 되는 겁니다.
듣고 보니 완벽한 선순환 구조네요. 방송 출연이 팬심을 더 단단하게 만들고
그 단단해진 팬심이 다시 상품 판매량과 시청률이라는 구체적인 숫자로 증명되고
그리고 그 숫자는 다시 그의 방송 섭외 1순위 입지를 굳건하게 만들어주고요.
네, 맞습니다. 방송, 연예인, 팬덤, 그리고 유통기업이 각자의 이익을 위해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가는 아주 정교한 생태계가 만들어진 거죠.
장민호 효과는 바로 이 생태계가 가장 이상적으로 작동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군요.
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와, 오늘 자료들을 쭉 연결해서 분석해보니까 처음에 봤던 그 우동 품절 대란이 전혀 다른 그림으로 보이네요.
그렇죠.
이건 단순히 한 연예인의 인기를 넘어선 아주 잘 설계된 미디어 커머스 전략의 성공 사례였어요. 방송 콘텐츠가 가진 상업적 잠재력, 중장년층이라는 특정 세대를 겨냥한 전략의 유효성, 그리고 진정성이라는 콘텐츠와 팬덤의 시너지까지.
모든 요소가 딱 맞아떨어진 결과물이죠.
네, 정말 그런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오늘 우리가 분석한 자료들은 중장년층 시청자의 충성도가 더 이상 단순한 팬심이나 시청률 숫자에 머무는 게 아니라 어떻게 실질적인 시장의 판도를 바꾸는 마켓 파워로 전환되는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확실히 그렇네요.
여기서 마지막으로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어요.
네, 어떤 질문인가요?
오늘 우리는 TV라는 전통적인 방송 매체와 중장년층 팬덤이 결합해서 편의점 상품을 완판시키는 성공 공식을 확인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다면 앞으로 미디어 환경이 지금보다 훨씬 더 개인화되고 파편화될 때, 예를 들어 10대와 20대들이 모여있는 틱톡이나 유튜브 쇼츠 같은 플랫폼에서는 과연 어떤 형태의 celeb commerce 모델이 등장하게 될까요?
확실히 TV와는 다른 방식일 것 같네요. 더 빠르고 더 예측 불가능하게 움직이겠죠.
바로 그거예요. 편스토랑 우동처럼 몇 주에 걸쳐 기획되고 방송되는 게 아니라 단 몇 시간 만에 어떤 틱톡 스타가 우연히 조합해 먹은 간식이 전국의 Z세대를 열광시키고 순식간에 품절 대란을 일으키는 거죠.
아, 정말 그럴 수도 있겠네요.
어쩌면 미래의 히트 상품은 대기업 연구실이나 방송국 회의실이 아니라 수많은 크리에이터들의 스마트폰 카메라 앞에서 지금 이 순간에도 태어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와.
TV 속 장민호 우동의 다음 자리는 과연 어떤 플랫폼에 누가 차지하게 될지 생각해보는 것도 아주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찬바람이 세차게 불어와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 한켠 남겨두어 하얗게 내리는 눈처럼 우리의 빈자리마다 부드러운 온기가 내려앉게 하소서. 한해의 끝자락에 서 있는 오늘 기쁨과 아픔, 그리움과 배움까지 모두 품고 견뎌온 우리를 따스히 쓰다듬어주는 겨울이 길 바랍니다. 밤하늘이 별빛을 한 줌 떠다 가슴에 담아 하고 시간 아이 때를 비추는 작은 등불 되게 하시고 눈물로 얼은 마음도 사랑 하나로 다시 녹아내리게 하소서. 걸어온 날들이 때론 힘겹고 고단했어도 우리에게는 서로를 지켜준 인연이 있었고 따뜻한 말 한마디에 마음을 나누며 웃음으로 겨울을 건너온 날들 또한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맙습니다. 고마웠습니다. 함께 해준 모든 날이 선물 같았습니다. 남은 시간 동안 마음속 작은 등불 하나 더 켜고 좋은 사람들과 차 한잔의 온기 나누며 한 해를 예쁘게 묶고 리본처럼 마무리하시길요.